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이 좁은 길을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힘주시고 능주시고 또한 말씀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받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은혜까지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8장 56절부터 58절 말씀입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요한복음 8장은 계속 유대인들과 예수님과의 대화 내용을 적어 놓았는데요. 말이 통하지 않고 답답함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언어로 영의 일을 말씀하시는데 유대인들은 땅의 언어로 육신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말을 지키면 죽음을 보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아브라함을 언급할 때 이렇게 고백하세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다. 아브라함이요, 예수님의 때의 것을 보았고 볼 것을 즐거워하였고 직접 보았고 기뻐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올 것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아브라함은 경험했다는 것이죠. 뭘 경험했을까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8절 말씀에 보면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이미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 그를 통하여서 모든 이방이 복을 받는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통로 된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던 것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요, 오직 오실 메시아에 대한 복음을 전해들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통해서 나타날 수많은 자손들이 그리스도를 통해 나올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시대 살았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소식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바라보다가 즐거워했고 기뻐했다는 것이죠. 예수님 오시기 전 2000년 전 사람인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본 것이 놀랍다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오신 이후 2000년이 지난 우리에겐 어떻습니까? 이미 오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본 것 아닐까요? 시간적인 상황으로 본다면 예수님 전 2000년 전의 사람 아브라함, 그리고 예수님 오신 이후에 2000년 전인 저 여러분, 이 4000년 간격을 어떻게 메울 수가 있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로 보게 된다면 믿음으로 둘 다 보았다는 것을 성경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예수님을 믿음으로 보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구약시대든 신약시대든 상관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을 주신 다른 이름이 없기 때문이 맞습니다. 육신의 눈으로만 보고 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50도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았느냐고 질문하는데요. 우리 주님은 한술 더 떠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결정타를 날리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있느니라는 말씀은 아브라함 전에도 있었고 아브라함 때도 있었고 지금도 나는 존재한다 라는 말씀이거든요. 나는 곧 나다라고 자신을 하나님으로 선언하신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라는 말씀처럼 믿음으로 예수님을 보고 즐거워하되 기뻐하며 주님 오실 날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예수님을 항상 믿음으로 바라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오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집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며 기뻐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며 그분을 우리 또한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상관없이 오직 오실 그리스도, 어떤 오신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되시고 처음과 나중 되시며 시작과 끝이 되시며 하나님 아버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또한 믿음으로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아브라함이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것처럼 우리 삶 속에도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기쁨 우리 안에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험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고 그 가운데 진정한 기쁨과 감사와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주님 하신 일을 바라보고 오직 주님의 한 분만 바라보고 나아갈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희가 지금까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 얼굴 구하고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 고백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믿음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올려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 아브라함이 예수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며 기뻐했던 것처럼 또한 예수님 오신 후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 그때를 바라보고 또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 하셨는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우리 또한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